자, 완성품은 이렇게 됐습니다. 이 나무 상자가 오늘 리플렉션 필터의 뼈대를 만들어줄 나무 상자입니다. 첫 번째 흡음재인 요 아이를 재단해서 또 어디서부터 해야 되지? 이케아에서 나온 선반용, 벽걸이 선반용으로 나온 상자고요. 그래서 이렇게 끼고 눈 떼면 눈대중으로 랄랄라 눈 떼면 눈대중으로. 우리에게 눈대중이 있죠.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선을 그어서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충분히 되겠다. 완성! 이건 뭐 대고 똑같이 그려서 이거 아니야. 이렇게 구멍 뚫어야 돼요. 스펀지. <laughs> 삼면하고 이 아이를 할까 생각 중에 이것도 나쁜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좋아요, 좋아. 그러면 껴보도록 할까요? 껴볼게요. 빠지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아이.
똑같이 사이즈 똑같이 해가지고 속까지 꼭 집어넣고 그래서 이렇게 붙여요. 에이 뭐야 이거. 에이씨 잘 안 붙네요. 이거 뭘로 붙여야 되지 이거? 아씨 고민되네. 그 다음에 흡음판이 그 나무에서 그 떨어지지 않게 자, 이렇게 고정 용도로만 총 4개의 피스를 박았습니다. 요 정도 들어갈 때까지는 여기 쑥 들어가잖아요, 스펀지가. 그러다가 이게 바닥쯤에 딱 닿으면 스펀지가 스르 올라옵니다. 그 위로. <laughs> 자기 자리를 잡아. 그 다음에 힘을 좀 줘서 누르면 피스가 자리를 잡는 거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우선 1차 작업은 끝났고요. 자, 이제 2차로. 오, 딱 맞네? 어머. 자, 얼추 성공한 것 같습니다. 되어 있어요, 이게. 뭐지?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쭉쭉쭉쭉 한 방에 안쪽에 넣고 밀어. 이렇게 떼고, 그다음에 넣고, 그 다음에 이런 맞춰줘야 할 곳은 이 바깥에 있죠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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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만 딱 맞추고, 그 다음에 이 안쪽 면은 이렇게 붕 뜨잖아요. 이렇게 뜨잖아요. 이거를 어차피 여기가 맞췄으니까 상관없고 스펀지라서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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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쪽 면 됐습니다. 이제 위아래만 하면 돼요. 진동을 가정을 하고 이 아이의 구멍의 표시를 가운데만 붙이죠. 가운데 이렇게. 아까하고 동일하게 아, 얼굴 빨간 거 봐. 혼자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완성품은 이렇게 됐습니다. 이중 흡음재와 방음재를 안쪽으로 마감을 해서 안쪽에선 울리는 게 거의 없고, 그 다음에 외부 소리도 조금씩 차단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테스트 해볼게요. 이제 테스트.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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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. 하나, 둘, 셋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. 테스트한 음성을 두 가지를 들려드렸습니다. 확실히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꼈을 때는 좀 더 방음 부스에 들어가서 하는 것 같은 그런 약간 밀폐감, 전과 후는 확연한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을 합니다. 손수 만들어서 이렇게 제가 소장하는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. 제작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그 테스트 결과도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